알리가 제일 싸다. 시리즈 공칠 기어 조절 흔들의자. 통기성 조절 기어 흔들의자는 현대적인 감각과 편안함을 동시에 추구하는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독립형으로 설계되어 어디서든 쉽게 배치할 수 있어 발코니에서의 여유로운 낮잠이나 거실에서의 느긋한 시간을 즐기기에 완벽합니다. 사용자들은 이 의자의 통기성 덕분에 더위에도 쾌적함을 느낀다고 입을 모아 이야기합니다. 특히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우러져 집안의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 해줍니다. 편안한 흔들림은 스트레스를 날려주고 평온한 순간을 선사하여 하루의 피로를 잊게 해주는 매력이 있습니다. 게으른 소파라는 이름처럼 앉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편안해지는 경험을 제공합니다. 이 제품은 단순히 의자가 아닌 삶의 질을 높여주는 필수 아이템입니다. 여러분도 이 럭셔리한 경험을 놓치지 마세요.